Hi guys, this is Laura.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라입니다. 오케이, 여러분 오늘은요, Conan Gray의 Memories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Conan Gray, 어, 굉장히 여러분 요즘에 핫한 엠지 세대를 대표하는 팝스타가 되겠어요. Pop prince라고도 불리는 미국 싱어송라이터가 되겠습니다. 자, 곡은요, Conan Gray의 두 번째 정규 앨범인 어, Super Ache의 수록곡이 되겠어요. 이 노래가 누군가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를 하기도 했죠. Okay? Conan Gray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Memories is out everywhere now. 어, 드디어 out everywhere. 드디어 이제 정규 발표가 됐어요. This is very last song I wrote for Super Ache. 맨 마지막으로 쓴 곡이라고 하죠. And it felt like the perfect introduction into the world of this album. 마지막으로 썼는데 이 앨범의 introduction과 같은 완벽한, 그쵸? 완벽한 introduction이 되겠다. 난 그렇게 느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Written by me, okay. Produced by 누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I hope this song helps you get over that one person. Okay? 이, 노- 이 노래가 당신이 누군가를 이제 극복하는데, 그쵸? 그 사람을 잊는 데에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You know who, 너는 누군지 알잖아 라고 얘기하면서 Welcome to Super Ache, Super Ache에 온 것을 환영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so sweet, right? Okay. 음, 정말 저도 이 노래를 들으면서 너무너무 뭔가 약간 relatable 했어요. 공감할 수 있었고, 어, 모르겠어요. 굉장히 좋은 노래였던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우리 함께 let's just dive into it and check it out.
It's been a couple months. That's just about enough time for me to stop crying when I look at all the pictures. Now I kinda smile. I haven't felt that in a while. It's late, I hear the door bell ringing and it's boring. I open up that door, see your brown eyes at the entrance. You just wanna talk and I can't turn away. Oh, I dog.
자, verse one부터 보도록 할게요. It's been a couple months. Okay? It's been a couple months. 뭐예요, 여러분? 몇 달이 됐대요. That's just about enough time. Okay? 자, 이제 몇 달이 지났고 it, that's just about enough time. 이제 충분히 시간이 지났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For me to stop crying when I look at all the pictures. 자, 얼, 충분한 시간이었대요. For me to stop crying. Okay? 이제 사진을 보면서, 이 모든 사진들을 보면서 이제 울고 불고 하는 것을 그만둘 이렇게 충분한 시간이 흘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뮤직비디오를 보면은 이제 막 어, 사진을 막 태워버리는 장면들이 이제 등장하죠. So now I kinda smile. Okay. Now I kinda smile. 난 요즘에 그냥 조금 웃기도 해. I haven't felt that Okay, in a while. 오랫동안 그런 이제 웃거나 이런 것은 없었어. 그렇게 느낀 적은 굉장히 오래됐어 라고 해요. 그러니까 되게 웃고 행복해지지 않았, 행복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For a while. 굉장히 뭐 긴 시간 동안에, 몇 달 동안에. It's late. 늦었어요. I hear the doorbell ringing. 뭐예요, 여러분? 이제 초인종을 누가 두, 두드리는 거죠. And it's pouring. 야, 여러분, pouring이라고 하면 알아들으셔야 돼요. 무슨 뜻이에요? 쏟아지고 있다? 비가 억수로 많이 쏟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비가 지금 많이 오고 있다라고 할 때 우리가 it's pouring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I open up that door. Okay. See your brown eyes at the entrance. 너의 brown eyes, 그쵸? At the entrance. 이제 문 밖에 이렇게 서, 있, 뭐 강아지처럼 서 있었겠죠. You just wanna talk. Okay. And I can't turn away a wet dog. 이렇게 여자친구를 dog로 이제 비유를 했어요. 이렇게 우리 왜 물에 빠진 생쥐라고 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시죠? 왜 어, 비에 젖은 강아지를 여러분들께서 turn away, 물리치고 외면하고 거부하실 수 있겠어요? 못 하잖아요. 따라서 이제 뮤직비디오에서도 이제 강아지가 등장을 해요. 자, turn away 같은 경우는 물리치다, 외면하다, 거부하다, 거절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녀는 여자친구는 이제 이야기를 하고 싶었겠죠. 그래서 이, 마음이 약해진 singer는 아, 더 이제 이, 이 사람을 거절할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pre-chorus로 넘어갈게요.
But please don't ruin this for me. Please don't make it harder than it already is. I'm trying to get over this.
But please don't ruin this for me. 자, ruin은 뭐야? 망쳐버리는 거죠. 제발 날 위해서 이것을 제발 망치지 마. Please don't make it harder than it already is. 자, 여러분 요거는 정해진 표현이고요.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Okay? Don't make it harder than it already is. 이미 어렵고 힘든데 그거를 더 힘들게 만들지 마. 그쵸? Don't make it harder than it already is. 지금 헤어져서 내가 안 그래도 힘들고 죽을 것 같은데 이렇게 찾아와서 이야기 나누고 싶어 하고 나를 괴롭히고 제발 더 나를 힘들게 하지 마라는 뜻이에요. 이해되시죠? I'm trying to get over this. 난 지금 이거를 극복하려고, 우리의 헤어짐을 극복하려고 노력하고 있잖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해가 되세요? 이렇게 자, get over이라는 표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엇을 극복하다, 무엇을 잊다, 잊어버리다 라는 뜻이 되겠어요. 따라서 헤어진 사람을 잊는 것, 그쵸? 이것을 get over이라는 표현으로 굉장히 많이 써요. 예를 들어 볼게요. I got over my ex 라고 한다면 나는 내 ex 잊어버렸어. 이제 더 이상 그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그 사람 뭐 떠올리지도 않고 그 사람 때문에 울지도 않아. I got over him. I got over her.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또는요, 여러분. 오늘 누군가가 내 자존심을 상하게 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너무 기분이 나쁜 거야. 오케이? 그거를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생각할수록 열이 받네. I can't get over it. I can't get over it. 어떻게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지? 어떻게 나를 그렇게 무시할 수 있지? Oh my god, I can't get over it. 야, 나 이거 무시가 안 돼. 나 잊어버리지가 않아. 나 진짜 생각하면 계속 화가 나. 이럴 때도 get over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친구가 이럴 수 있겠죠. Oh, come on, get over it. 아니 뭐 그런 말 할 수가 있지. 직장 생활 하면서 그런 일도 있는 거고 뭐 깨질 수 있는 거죠. 뭐 그걸 아직까지도 얘기하고 그래. Get over it. 이렇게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세요? So get over이라는 표현 또 정말 많이 사용을 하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Chorus로 넘어갈까요?
I wish that you would stay in my memories, but you show up today just to ruin things. I wanna put you in the past, 'cause I'm traumatized, but you're not letting me do that. 'Cause tonight you're all drunk in my kitchen, curled in the fetal position, too busy playing the victim to be listening to me when I say I wish that you would stay in my memories, in my memories, stay in my memories.
자, I wish that you would stay in my memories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애플 뮤직 인터뷰에서 우리 이제 어, 카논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여러분. 이렇게 로맨틱 코미디를 보면은 대부분 I hope that you will stay in my memories forever. Okay, I love you, never leave me. Okay, 너는 항상 내 기억 속에 남아 있을 거야, 영원히. 이런 이제 이야기를 많이 이제 듣는다고 해요. 그렇죠? 로맨틱 코미디 보면 뭐 이런 대사 많이 등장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완전히 해, 그런 이런 것들을 막 해체해버리고 싶었대요. Okay, completely deconstructed. Okay, 아 그래? You know what? I actually do wish you would stay in my memories. Okay? 그래. 내 기억에만 머물러 주길 바래. Okay? And not exist in my present. Okay? Not exist. 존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In my present. 내 현재에서는 존재하지 않아줬으면 좋겠어. I don't want you right now. 나는 지금 너를 원하지 않아. Go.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기는 이런 대사를 들으면서 너, 나는 아니 나는 지금 원하지 않아. 내 지금 이 실, 내가 살아가는 이 상황에 이 현실에 네가 있지 않았으면 좋겠고 너는 그냥 내 기억 속에만 있었으면 좋겠어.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I wish that you would stay in my memories. 지금 나 이렇게 찾아오지도 말고 그냥 내 기억 속에나 머물어라는 의미예요. 이 가사는. Okay, so I wish 바래요. Okay, that you would stay in my memories. But you, 그렇지만 you show up today. 나타나는 거죠. Show up. Appear과 동일한 표현이에요.
Just to ruin things. 내가 지금까지 정말 get over 하려고 노력했는데 그 모든 것을 망치기 위해서 나타나. I wanna put you in the past. 난 너를 과거에 두고 싶어. Cause I'm traumatized. 여러분, 이 표현 많이 써요. Traumatized. 트라우마를 당한 상태를 의미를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많이 어, 부서진 상태인 거죠. 트라우마를 당한 이 상태. But you are not letting me do that. 난 그냥 너를 과거에 두고 싶은데 너는 지금 그거를 나에게 허락하지 않는다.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너를 잊게 허락하지 않아. Cause tonight you're all drunk in my kitchen. 이제 술을 먹고 이제 집에 찾아온 거죠. 그렇죠? 그래서 drunk in my kitchen, curled. 이 curled은 뭐예요, 여러분? 맞아요. 머리를 뭐 curl 한다는 거는 머리를 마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그러니까 몸을 curl 한다는 거는 웅크리는 것을 이야기하죠. In the fetal position. 자, 여러분, fetal position은 태아 자세라고 해요. 몸을 웅크리고, 그쵸? 태아가 이렇게 웅크리고 있잖아요. 술 먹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바닥에 누워 있는 거죠. Too busy playing the victim to be listening to me when I say, okay, I wish that you would stay in my memories. 어, 뭐 하느라 바쁘대요? Playing the victim. 자, playing the victim 좋은 표현이에요, 여러분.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다, 불쌍한 척을 하다. 그쵸? 이렇게 제발 부탁인데 나 찾아오지 말고 그냥 제발 그냥 내 기억 속에나 머물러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듣지 않는 거죠. 왜? Too busy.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느라 너무 바빠서. So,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죠. In my memories, stay in my memories. 제발 그냥 내 기억에만 머물러줘. Alright, 어떠셨나요, 여러분? Okay? 어, 굉장히 뭔가 어, 공감할 수 있는 노래인 것 같아요. 뭔가 절절하면서 마음이 아프기도 하면서 어, 뭐 많은 분들이 지금 헤어지고 많은 어, 마음이 아프고 정말 진짜 잊어버리고 싶고 새로운 삶을 살고 싶은데 그렇게 되지 않는 나의 마음이라든지 이렇게 뭐 많은 생각들이 드실 것 같은데요. 이 노래 들으시면서 또 많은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Thank you and I'll see you guys next time.
But please don't ruin this for me. Please don't make it harder.